안녕 여러분, 은방울꽃 정유지예요. 오늘은 좀비고등학교 코믹스 23 리뷰! 일단은 먼저 이부터 볼게요. 이렇게 요 아이랑 요 아이를 선물로 주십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이 사랑스러운 여기 커플들을 버리고 이렇게 열어주면 준호가 웃고 있는 모습 처음 봐요. 이렇게 등장인물들. 오, 가람이 다시 돌아오나봐요. 이렇게 보여다니네요. 오, 가람이가 돌아온대요. 이렇게. 넘어가 볼까요? 소개만 1분 정도. <gasps> 미쳤다리. 일단은 여기 이렇게 끝났고요. 여기 이제 나머지는 사세요. 사서 보세요. 나중에 내용들 약간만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오늘은 안녕.